어. 대구로 최고 큰거 잡았는데.
강만 잡.
너무 한번 잡.
알지, 이제 감이 왔으니까. 이제 테스트를 했잖아.
뭐 같아, 뭐?
다 보고 가네 이제.
아, 오, 폼은 막, 우럭 한 5장 올리는 것 같아.
방법을 설치해 갖고 와야 되고.
그거 들고 해도 되는데? 그렇지. 그리 큰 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봐서는. 우와, 놀래미 꽉까지.
놀래미야, 이거, 씨, 백번이. 가다가 뭐 이래, 이거.
놀래미. 놀래미.
가다보네 놀래미까지.
아, 이-
배때기에 걸려서 배때기에. 배때기에.
하도 인가 배터리에 걸렸네.
야, 별걸 다 잡는다, 다 잡아.
자요.
아이, 됐어.
고. 물든 안 물든. 물었어요, 안 물었어요?
안 물었어요.
그 낚싯대가
좀 바닥이면 못
야, 난 볼 거 없어.
사람 보고 고기가 보나, 이거?
그러니까, 왜 나는 안 물어. 순일이만 먹으면 뭔가 봐. 어이, 난.
물었다니까.
야, 야, 한 마리 잡았다. <laughs> 아, 이제 슬슬 잡는데.
아이, 참, 감 잡았다고 했잖아.
들어보여, 이렇게. 다.
그래.
내가 낚싯대만 보면 아는데, 왜?
이제 들어갈 거니까 빨리 잡고.
아, 조금만 더 올려보여? 에.
잡았다!
에.
잡았다! 야, 강만 잡으면 된다 그랬잖아. 이제 할 거 다 했잖아.
아이, 그- 그걸 쬐끄만 거라고 그래요?
이야.
이야, 촬영을 못하게 하네. 쬐끄하다고. 들어보요!
예, 여기 바닥에 있습니다.
시원하게. 어, 좀 들어봐요.
그래, 어우.
이거 사진 찍어봐야지. 자, 이렇게 좀 높게 들어봐야지. 그래.
예.
아, 돌고, 돌고, 돌고. 좋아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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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뭐야, 뭐야, 뭐, 뭐.
끝에 와서는 좋은 게 아닌데.
아, 또 뭐야.
광어 같다.
속았나? 속았나? 광어다, 광어!
에, 광어다, 광어.
광어! 실제 안 돼도 되나? 들어가, 들어가. 잡아, 잡아, 잡아.
이렇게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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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
어이!
살그마니 들어서.
힘 좋다. 네, 들어봐요. 이렇게 살살 한번 찍어.
아이, 그 얘도 한 마리 잡고.
뭐야, 뭐, 뭐.
고양이도 한 마리. 들어.
우럭 확실해, 이거.
진짜요?
예.
진짜 우럭 확실해요?
예, 확실합니다. 어이구, 뭐야, 이거.
보겠습니다.
이거 뭐야?
우럭 맞네!
아따, 크다.
어디 보자, 올려, 올려. 자!
이야, 진짜 간 거냐고, 단 거예요.
야, 아,
이야, 진짜 잡았다.
박수 한번 치세요, 박수 한번.
야!
이야.
아,
아유, 추도 들어가.
마감이요? 어, 크다, 커. 우와.
좋습니다!
이 정도는 돼야, 그래도, 이?
예.
어우, 눈.
갑니다. 물었습니까, 사장님? 거기도 물었어요? 물은 것 같으네.
광어인가? 아니고,
광어요? 거기도 입질한 것 같은데?
광어 같은데?
맞죠? 거기 엉켰나?
아니요. 왜 웃겨?
와, 광어! 좋지?
에이, 안 떠.
안 떠도요?
안 떠.
오! 떨어진다! 이야!
아니, 선장님이 방어 한 마리 딱 찍고 끝내니까 딱 바로 올라오네.
알았어. 야!
가자! 그쪽도?
어, 이거 하나 잡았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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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우럭이네.
우럭이네? 오, 올라, 올라! 이야, 씨, 진짜 한 마리 잡았네.
내거 따먹어버렸네.
기어이 한 마리 잡았어. 오!
아, 좀 큰것 같았는데.
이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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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와, 다 크다.
예, 한번 들어보요. 사진 좀 찍어줘야지.
야, 또 사진 촬영 들어간다, 이거.
사진 촬영 들어간다니까. 어때요? 여기는.
야, 힘 좋다, 이거.
이야.
아니, 힘 좋은 게 아니고 올라갔다 내렸다 한다, 지가.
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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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어.
그냥, 어, 그냥 또 올려요?
100% 광어. 아, 뜰채를 대야지? 뭔 거 같아, 뭔 거 같아, 뭔 거 같아. 와, 와, 와.
하지만 이거 너, 너, 놓친 거 아니야?
그러게.
왔다, 왔어.
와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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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, 야, 그냥 한 번에 싹싹 올려.
광어네, 광어, 광어.
올려. 한 실컷 올려.
에!
오케이.
에헤이, 광어다!
야, 하나 잡았다.
그거 저, 제대로 좀 찍어주시오.
예.
뭐 짓고 저기 짓고 찍어 저 광어를 이렇게 잡으라고.
예. 올려보요. 야
아, 근데 왜, 선장님한테만 물리는 거야?
됐어.
나 미치겠네, 이거.
물었어요, 뭐? 뭐?
야, 이거 떨어져 나가버렸다.
왔어요?
왔어, 왔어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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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이.
왔어, 왔어?
이거 확실해.
확실해요?
예.
뭐야, 뭐.
광어지.
어때?
그럼. 이거 맞는데? 이거 아니면 큰일 나는데?
그러게 카메라까지 왔는데.
어, 왔다, 왔다, 왔어, 왔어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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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
아, 크다.
어이!
자, 올립니다. 하나, 둘.
어예!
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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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됐어, 됐어.
야, 광어 오늘 풍년인데?
광어 풍년이네, 이거 진짜. 아, 이거, 이것도 한번 찍어봐야지.
올려보세요. 예. 야, 한 번 더. 짠, 짠. 왔어, 왔어?
맞습니다.
예?
힘드네, 힘들어.
진짜로?
진짜로 힘드네.
오, 큰 거네, 큰 거.
정말 제대로 온다.
큰 놈이면 내가 뛰어야지.
지금 안광경으로 보니까, 이거 큰 거네.
아, 나 가자.
오! 야, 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억지로 갈 줄 알고 슬슬 가면 광어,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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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망한 것 같은데?
우럭이다.
우럭이다. 이거 시작, 근데.
크지도 않는데? 큰 놈일지.
그래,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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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오! 좀. 어따, 씨. 아, 이 정도 큰 거지, 씨.
네. 이 정도면 큰 거지.
이걸 작다고 하면 되나?
그러니까, 아이, 크기 큰데, 우럭이, 아이, 광한 줄 알았더니.
예.
이렇게 들어, 이렇게.
여기 잡은 거 이제 찍는 거니까, 어, 이렇게, 이렇게 쭉 모여서, 예, 예.
개울은 뭐야, 없어, 이거? 이중이 힘들어. 아, 땡겨.
예.
용상호 화이팅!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.
뭐야. 뭘 하자고. 내 얼굴, 내 얼굴 찍히면 안 된다니까. 난 기사.
자,
용상호 최고!